서청주 꿈드림에서 내 꿈을 찾아가는 여행을 할 준비 되었나요?
청소년 여러분들은 꿈이 있으신가요? 이미 있을 수도 있고 아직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서청주 꿈드림과 함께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가면 되니까요. 꿈드림과 함께하며 방향을 찾도록 해요. 자, 그럼 이제부터 서청주 꿈드림을 소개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은 학교 밖 청소년 지원기관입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개인적 특성과 욕구를 고려하여 상담, 교육, 진로, 자립 등 종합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누가 참여할 수 있나요? 학교 밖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해요. 초중학교 3개월 이상 결석, 취학 의무를 유예한 청소년과 고등학교 미진학, 제적, 퇴학 처분을 받거나 자퇴한 청소년이 해당됩니다. 꿈드림에선 어떤 지원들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받을 수 있는 다양한 권리들이 있어요. 검정고시 공부, 대학 입시 상담, 건강검진, 자격증 취득, 청소년 인턴, 동행카드 지원 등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이 모든 혜택이 다 무료입니다. 그 밖에 문화체험, 직업체험, 예술제, 체육대회, 다양한 분야의 자기개발 프로그램, 기초소양교육, 청소년당 활동, 급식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혜택이 있답니다. 여기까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지원 서비스 신청하러 서청주 꿈드림으로 오세요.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